여기 잠깐 예뻐지겠다고 수술받았는데 다리가 안 움직입니다.
실제 피해자의 절규입니다. 절대 남의 일이 아니에요. 강남의 한 병원이 이런 말로 60대, 70대 여성분들을 유혹했습니다. 하지정맥류 수술하면 미용 시술은 공짜, 보험 처리되니까 본인 부담금 0원. 하지만 그 뒤에는 정교한 사기 수법이 숨어 있었죠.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. 실제 수술비는 300만 원도 안 되는데 보험사에는 900만 원, 1000만 원을 청구했습니다. 3배가 넘게 뻥튀기 한 거예요. 당연히 이런 수술 제대로 된 의료행위일 리 없겠죠. 끔찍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어떤 분은 수술받고 하반신이 마비되어 걷지도 못하게 됐습니다. 평생 휠체어를 타고 살아야 하는 상황이 됐어요. 받은 보험금은 전액 토해내야 하고 형사처벌까지 받게 됐습니다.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. 보험 처리되니까 괜찮다. 미용 시술은 덤으로 해준다. 이런 말 들리는 순간부터 사기의 타깃이 된 겁니다. 병원 말만 믿지 마세요. 노후의 몸, 남 좋은 일 하다 망가뜨리지 마세요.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오늘도 행복하세요.